안녕하세요, 도호정 프로입니다. 스윙을 하는데 필요한 몸통 회전도 최대로 얻을 수 있고 라운딩 하기 전에 쉽고 빠르게 몸통 회전, 스트레칭 할 수 있도록 제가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골프 치면서 몸통 회전이 부족하면 여러 가지 스윙의 문제로 바로 이어질 수 있겠죠. 백스윙 하면서 몸통 회전이 부족하면 팔만 굉장히 몸보다 바깥쪽으로 들릴 수도 있고, 회전이 부족하면은 스윙이 부족하니까 굉장히 높게 들려버리는 오버스윙이 나올 수도 있겠죠. 어떻게 하면 내가 적당한 양의 몸통 회전을 매번 할 수 있는지 그 간단한 스트레칭을 알려드릴게요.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의 근육이 많이 늘어나 있질 않은 거예요. 좀 굳어 있어서 많이 스트레칭이 안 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원하는 상체 회전이 이만큼이면 연습 동작을 했을 때는 이것보다 더 많은 회전을 해주면 조금 덜 왔을 때도 공을 치면서 조금 더 부족한 회전을 해도 우리가 필요한 양의 회전을 하는 데는 충분하겠죠. 스윙을 하고 있지 않은데 이만큼의 회전도 힘들다면 여러분 평상시 스트레칭을 너무 안 하셔서 몸이 굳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스트레칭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클럽 헤드가 오른쪽으로 오게 잡아주시고 왼손은 그립 끝을 평상시 왼손 그립 잡는 위치에다가 잡아주실게요. 이 상태에서 내 어깨 넓이보다 훨씬 넓게 넓게 이렇게 잡아주시고 거의 목까지 잡아서, 자, 왼손바닥 아래로 오른손바닥 천장 향해서 잡으신 다음에 크게 회전을 하는데, 우리 지난번에 하프스윙 연습하는 거 다 보셨죠? 여기서 이렇게 하프스윙까지만 했었잖아요. 하프스윙까지만 하지 말고 내 그립 끝이 바닥이 아니고 이번에는 내 타겟 정반대 방향에 똑바로 갈 때까지 그립 끝이 타겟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올 거예요. 회전 많이 된 상태죠? 제가 평상시 하는 회전보다 더 된 상태예요. 더 된 상태에서 오른손만 그대로 가서 잡고 내 몸의 회전이 이만큼이나 필요하구나. 공을 치면서 방금 했던 몸의 회전을 그대로 느끼려고 해보세요. 어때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스트레칭 해보시니까 찌뿌둥한 몸이 조금 풀리셨나요? 오늘 레슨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제 레슨은 다음 주에도 계속되니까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